아, 됐다. 아, 예, 어제 치열했던 현장. 아, 어, 신발은 왜 여기 있냐? 어이씨. 역사, 크롬이다. 아, 일단 씻고 빨리 기차역으로 갑시다. 빠이 나콘라차시마. 표부터 삽시다. 표. 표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니까 표부터 사야지. 표부터. 하여튼간 여기는 무지하게 커. 만약에 기차표가 없으면 음, 버스 타고 가야죠. <laughs> 아, 있겠지 뭐. 예, 있겠지. 있을 거야. 입석이라도 있겠죠? 어, ไป 나콘라차시마.
วันนี้ไหม
วันนี้
จะขอพาสปอร์ต
นั่งได้ไหมใช่ไหม
ครับผม
โอเคขอบคุณมากจ้า
ไปกี่โมงนะครับ
อ่าหนึ่งทุ่มครับ ครับผมประตูบีนะครับ
หนึ่งทุ่ม ครับขอบคุณครับ
ครับ
일단 삼등석으로 음, 기차표 예, 예매했고요. 아, 일곱 시래네요. 음, 저녁 일곱 시. 아, 일단 모르겠고, 아, 해장 좀 합시다. 해장. 정신이 없네. 여기 뭐 먹을 데 있겠죠? 국수 같은 거 안 파나? 물어볼까? 아, ขอโทษครับ 어, มีร้านก๋วยเตี๋ยวไหมครับที่นี่
ร้านก๋วยเตี๋ยวเป็นโปรเซส
아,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어, 여기 푸드코트가 있구나. 기차역이니까 food station. 네, 여기 있네요. 음. 사 번 게이트 근처에 있어요. 뭐뭐 있나 봅시다. 버거집도 있고 ข้าวมันไก่. 네, 다양한 식당들이 있는데 저는 국수 먹고 싶어요. <laughs> 속 풀어야 돼. 아, 꾸이짭 있다. 꾸이짭. 아, 꾸이짭 먹어야 되겠다. สวัสดีครับ เอา ก๋วยจั๊บนะครับ เท่าไรครับ ครับ 오십 밧. จ่ายสแกนแล้วครับ 무빙 파네. 맛있겠다. <laughs> 어, ปวดหัว 아, 나왔다. ขอบคุณครับ.
예, 나왔어요. 아, 음료도 하나 먹읍시다. 음료. 상큼한 거. 뭐가 좋을까? 딸기우유 먹을까요? 딸기우유? 카카쿤캅. 음료까지. 우후. 일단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 어, 국물. 아, 아, 좋다. 아, 좋아. 음, 꾸룽텝 아피왓이라고 하는 어, 기차역이 나와 있어요. 이싼의 관문이죠. 어, 이싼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나콘라차시마 여행을 하려고 하는데 <laughs> 사실 아침 기차를 타려고 했어요. 음, 예매도 해놨고요. 어제 라이브 방송하면서 좀 과한 음주를 했습니다. 음. 아, 다행히 표가 있네요. 음, 기차표가 있어요. 프라뚜비 여기서 타면 되고, 아, 출발 시간이 일곱 시 이십오 분. <laughs> 일 등석, 이 등석, 삼 등석, 예, 이렇게 있는데 클래스 쓰리, 예, 삼 등석으로 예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에어컨이 없어요. 음, 여기 이제 선풍기밖에 없고 창문 열고 아마 갈 거예요. 어. 가격은 구십구 밧. 음, 구십구 밧. 아무리 술을 많이 마셔도, 음, 이런 적이 없는데 어제 소주랑 리젠시랑 같이 이제 섞어서 마셨거든요. 힘드네. 리젠시만 마셨으면 이렇게 힘들지 않았을 텐데. 아, 소주랑 섞어 마시니까 아, 힘들어. 아, 못 일어나겠어. 예전에 이제 우본 라차타니 갈 때 그때 이제 기차 탔었잖아요. 그때는 이 등석 탔습니다. 그때는 이 등석. 기차 여행에 기분 좋은 설렘도 있고 삼 등석 한 불안감도 살짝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한 다섯 시간 정도 타고 가야 돼요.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돼요. 어우, 속 확 풀린다. 음, 든든하게 먹고 타야죠. 음, 어, 잘 먹었다. 음, 알로이 막 B게이트로 갑시다. B게이트. 뭐 대기해야지 뭐 이제. <laughs> 꾸룽텝 아피와 기차요. 두 번째 와보는 건데 진짜 여기 무지하게 넓어요. <laughs> 저기까지야. <laughs> 겁나 넓어. 와. 봅시다. 맞네. 여기서 이제 기다리면 돼요. 아, 아이고, 여기 앉읍시다. 태국에서 두 번째 기차 여행입니다. 육 박 칠 일 정도 있을 예정입니다. 오호호호. 태국의 이산 지방 중에서 콘겐, 우돈타니, 우본 라차타니, 코랏, 나콘라차시마 이렇게 네 개의 도시가 가장 큰 사 대 도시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코랏이 가장 큰 도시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조금 큰 도시들만 이렇게 백화점, 예, 쇼핑몰이 있거든요. 코랏에는 무려 대형 쇼핑몰이 세 개나 있습니다. 세 개. 예, 센탄 코랏, 더몰 코랏, 터미널 이십일 코랏. 예, 이 세 가지가 다 있어요, 코랏에. 음, 엄청 큰 도시라고 볼 수 있겠죠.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심심하네요. Kunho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아파트, 아파트, 아. 과자라도 사 먹을까요? 입도 심심하네요. 입도 심심해. 과자 하나 먹읍시다. 어, 꼬까콘. ขอบคุณครับ 아우, 아메리카노 런. 카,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좋아. 음, 태국 꼬까콘. <laughs> 이거 맛있어요. 아, 맞다. 여기 긴팔 입고 계신 분들이 많던데. 날씨 한번 봅시다, 날씨. 방콕도 해지면은 바람 살랑살랑 잘 불고 지금 날씨 굉장히 좋거든요. 음, 선선해요, 지금 방콕도. 아, 이십구 도. 덥네. <laughs> 새벽에는 이십일 도까지 떨어져요. 이십일 도면 시원하지. 음. 한 시간만 기다리면 됩니다. 자요.
Uh, and and you have YouTube?
<laughs> Yeah.
Yeah. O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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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uh you you have a channel YouTube or what what?
Yes, yes.
Uh, how many you you receive about about the money in uh in per month for making here?
K N O K N O. <laughs> นิดหน่อยนิดหน่อ ย Little bit.
Little bit.
<laughs>
Line line you know line.
어, 라이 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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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มี
Okay, I will I will check. I will show you before I I became monk.
음.
Yeah, yeah. Me
아.
like this, like this. Yeah.
아.
Mm.
오, สวย สวย. 음.
Okay, okay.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I will I will I will send.
음.
Yeah, you can send telephone in here.
Yeah, yeah, yeah. Okay. Yeah, yeah.
Okay, go go.
Thank you.
Okay, okay.
빨리 타고 갑시다. 짐 빠진다. 아이고, 갑니다. 가. 아이고, 이제 가네. 많이들 가시네요. 아까는 좀 졸렸는데 클래스 쓰리 뭐 탈만 하겠지. 뭐 다섯 시간밖에 안 가는데요. 뭐 서서 가도 되지 뭐. <laughs>
I'm sorry. Is it okay to go with it?
Yeah.
Yeah, like this.
음.
Uh, I'm going to Ayutthaya.
Ayutthaya.
Yeah.
아.
And you?
And Korat, Nakhon Ratchasima. Maybe just one hour thirty, <laughs> and then you will arrive the yeah, one hour, right?
Yeah, one hour they said.
Yeah, yeah, yeah.
Yeah, one hour. Yeah. How many days you're gonna spend there?
Um, six days.
Six days.
Yeah. Okay. 어후! 아, 기차 보인다.
물어봐야 되겠다.
คันที่เท่าไหร่คันที่แปดคัน
แปด 아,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팔로 가야 되네, 팔. 어, 끝이네. <laughs> 여기가 일 번이니까 팔 번이면은 저기 끝이네. 아우, 꼬리칸이네. 에자, 에자, 어휴, 어휴, 어휴. 오십육 번. 오십육 번. 오십, 오십. 여기요.
ยอดสุดยอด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야, 이거 큰일 났다. 야, 이거, 이거, 야, 어떻게 가지? <laughs> สวัสดีครับ
ไปตรงไหน
나콘라차시마.
อ๋อนคร
아, 나콘. ไปไหนครับ ไปไหน
ไปอุบล
오 번. 아.
เคยไปนี่ยังไอ้สามพันโบกอะ
ยังไม่เคย สวยไหม โอ้ very good.
Very good.
โอเค <laughs> โอเค จะไปครับ โอ้ย อันนี้ปลดได้ไหม หนึ่งสองสาม หนึ่งสองสาม อึด <laughs> 큰일 났는데요.
สวย มันไม่ขึ้น
<laughs> 이거 왜 안 열리지?
อืมบอกเขาหน่อยนี่เอาไม่ขึ้นนี่
<laughs> 큰일 났는데. ร้อนไหม ไม่ร้อน 선풍기, 예, 열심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ไม่ร้อน มีพัดลมอยู่
아이고, 고마워요, 선풍기.
ข้าวเพิ่งสุกเอาไหนดีกะเพราหมู อ่ะ นะเออเดี๋ยวหิวไม่มีอะไรขาย ห้าสิบบาท
หิวไหม หิวไหม เท่าไรครับ อ่าจะไปแปดชั่วโมงใช่ไหม เออสวัสดีครับ เชิญครับ เชิญเชิญเชิญ 어, อันนี้อะไรอ่ะ
ชั่วโมง
เขาเรียกอะไร นมนมโรงเรียน
นม ขอบคุณครับ ลงที่นครนะครับโคราช ครับ ลงที่ไหนครับ บุรีรัมย์ โอ้
ไปลงที่ไหน โคราช บุรีรัมย์
เราพูดไทยได้นะ
พูดไทยได้หนึ่งสองสาม <laughs> 어, 여기 다 남자분들만 타세요.
นี่
<laughs> 다 남자분들만. 와, 가요, 가요. 우후. 지금 열차, 예, 삼 등석 하는 요런 모습이에요. 예. 감성 터지죠? <laughs> 네, 뭐 아직까지는 네, 불편한 거 없네요. 어, 이게 감성이지. 이거예요.
여기는 던무앙, 네, 던무앙역입니다. 오, 오, 내렸다. 어이구, 어이구. 됐다. 오, 내렸다. 영무한 아저씨가 열어줬어요. 어, 이제 열고 가나봐요. 지금 한 시간 정도 타면서 느낀 점은 눈에 뭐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 저기 막 뒤집어 쓰고 계시잖아요. 예, 이해가 가요. <laughs> 다시 갑니다. 다시 가요. 아유타야. 다음에는 리뷰하러 오겠습니다. 태국의 경주 아유타야. 영화 타짜에서 예, 고니가 이런 기차 타고 가다가 떨어지잖아요. 우와. 얼굴이 싸대기 맞은 것 같아요. 너무 따갑다. 눈에 먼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고 물안경 써야 돼, 물안경. 그래도 한 시간만 가면 됩니다. 다 왔어요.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와, 현재 시간 딱 다섯 시간 걸렸네요, 진짜. 와, 다 왔습니다. 와, 내려야지. 와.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피카코마카. 갑시다. 어휴, 왔어요. 어휴, 잠깐만. 어휴, 나 좀 내릴게요. 어휴, 에휴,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어휴, 와, 나, 아, 도착. 이렇게 생겼구나. 잘 탔네요. 잘 탔어. 아, 아우, 가자.
사와디크랍 나콘 라차시마. 오, 추워 추워 추워. 와, 바람 시원하다. 랍장 아저씨도 계시네. โรงแรม 유플레이.
โรงแรม ยูเพ ครับ
니니니 깔깔. 어우, 코랏은 역시 개가 많아요. 코랏에. <laughs> 어이, พี่หนาวมาก 어이, 어.
หนาวครับ หนาว มาจากประเทศไหนครับเนี่ย
เกาหลีครับ ครับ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เกาหลีเนี่ย ยี่สิบบาท
ครับ โอ้ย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ใช่ใช่ใช่ใช่ 이 방이네요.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봅시다. 여기는 어떻게 켜요? 오케이, 됐다. 아, 오케이. 아, 좋아요. 네. <laughs> 방콕에서 나콘 라차시마까지 예, 안전하게 잘 도착했어요. 음, 클래스 쓰리 삼 등석 칸을 음, 이용해서 와봤는데 솔직히 뭐 탈만했어요. 어, 탈만했고 뭐 크게 불편하지는 않았는데 확실히 몇 가지 조금 단점은 있긴 있더라고요. <laughs> 추웠어요. <laughs> 많이 추웠어요. <laughs> 많이 추웠고 뭐 수건이라든지 이렇게 모자가 있는 후드티 같은 거 이제 입고 계시는 게 왜 그런지 이해가 가더라고요. 음. 만약에 다음에 또 이용을 하게 된다면 조금 준비하고 타면은 뭐 예, 괜찮을 것 같아요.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숨이 안 쉬어졌어요. <laughs> 몇 번. 바람이 세게 불면은 숨 안 쉬어질 때 있잖아요. 몇 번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 음. 방콕에서 나콘 라차시마까지 다이렉트로 오는 열차가 아니기 때문에 열차가 중간중간 간이역에 이제 정차를 했을 때 그때 음, 날파리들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벌레. 열차가 이제 밝으니까 날파리들이 막 들어오는데 어, 오면서 예, 좀, 좀 물렸어요. 모기. <laughs> 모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예, 다리가 좀 간지럽네 지금. 예, 모기 퇴치제 이런 거 뿌리고 타면 되니까 어, 대비하고 탑승했으면 별 문제될 일이 아니니까 뭐 딱 그 정도만 살짝 조금 불편했어요. 음, 생각보다는 괜찮은데요. 아름다운 코랏의 모습을 예, 영상으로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예, 구석구석 어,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홈라 Kunho. 음, 제가 이전에 그 우본라차타니 갈 때는 이 등석을 탑승을 했어요. 오늘은 이제 삼 등석, 음, 삼 등석 칸을 이용을 했는데 다음에는 음, 일 등석 한번 타봐야죠. 좋은 것도 한번 타봐야죠. 어. <laughs> 일 등석은 어우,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삼 등석도 탈만한데 뭐. 이 등석도 너무 훌륭했고 괜찮아요. 음.
밤기차 어, 매력 있네요. 음. 아, 그리고 하나 아쉬운 점, 한국은 맥주 팔잖아요. 오징어도 팔고 땅콩도 팔고 맥주를 안 팔더라고요. 아, 맥주를. 태국은 기차 여행할 때 맥주 마시면은 안 되나? 모르겠네.